자, 다리에 대한 내용이다. 다리, 그죠? 음. 자, 어, normally, 보편적으로 다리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지? 자, 그리고 last는 지속되다야. 알겠지? 어렵게 백 년 동안 지속됩니다. 여기는 부사적 용법에서 결과야. 그리고 나서 백 년을 갑니다. 이렇게 해석해 줘야 돼. 알겠지? 우리 답지처럼 해석하지 마. 알겠니? 어. 자, 어디서? 여기도 in이 잡고 있는 게 environment가 이런 환경 속인데 어떤 환경 속이야? man-made environment 하면은 인공 환경이고 natural environment 하면 자연 환경이야. 그러니까 다리가 만들어서 백 년을 가는데 이게 자연 환경이나 인공 환경 속에서 백 년을 지속합니다 라는 내용이다. 됐지? 응. 뭐 문법상 없어요. 자, 이 presence, 그것의 존재는 자, 뭔가의 표시를 만드는데 이런 표시가 show the 자, evolution of society, 사회의 하나 발전의 지표가 된다는 거지. 다리를 보면서 사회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가를 보여준다는 거지. 자, 여기서 잡아주는 건 관계대명사 that이죠. 자, 그것은 계속적인 이런 표시가 될 수 있는데 이 표시는 주격 관계대명사 하는 거 보이니? 보여줍니다. 뭘 보여줘? 사회의 하나의 evolution, 발전을 보여준다 이거죠. 자, 그런 다음에 그것은 어떻게? 어, 환경과 어울리는 하나의 부가물이 된다 라는 내용이다. 자, 그런 다음에 it should be, 이게 동사죠? agreeable additional. 그것은 부어울리는, agreeable은 동의하는 해석하지 말고 어울리는 하나의 추가물이 된다 이거죠. 음. 어디에 있어서? local environment에 있어서. 자, 그러므로 one of the first qualities. 자, 여기서 여기서 해석 끊어줘야 돼. 첫 번째 이제 어떤 거냐? Bridge must exhibit. 야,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that이 생략된 문장이야. 여기. 그래서 다리가 보여줘야 되는 이런 첫 번째의 요건은 이게 주어야. 됐어? 다리가 보여줘야 되는 첫 번째 요건은 자, 이런 것을 포함한다 이렇게 돼. concern은 관심이 있다는데 포함한다 그렇게 하자. 알겠지? 어, 그 다음에 간접 의문이야. 여기까지 끌고 오는 거야. How much, how it harmonies. 얼마나 그것이 조화를 이루는가, 그것이 조화를 이루는가, with the surrounding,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가에 따라 달려있다 이거지. 다시, 자, 이 문장 봐. 이런 문장들 여러분들 그 시험 문장에서 순서 바꿔라 뭐 이렇게 나오지. 음, 그러니까 어, 그러므로 봐, 다리가 보여주는 첫 번째 자질은, 보여줘야 되는 첫 번째 자질은 뭐다? concern이다 이거지. 그 다음에 how라는 간접 의문이 나왔어. 이해되니? 문장 구조는? 음. 그래서 it's not upset. 자, 여기서 upset에서는 자, upset는 당황하다 이런데 upset the balance of environment, 그러니까 환경에 대한 균형을 깨서는 안 된다. upset은 깨다 이렇게 해야 돼. 알겠지? 어. 환경에 대한 균형을 망쳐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자, either 보자. Either A or B지. 됐지? 자, 그럼 그것은 어떻게 적응해야 되고 실제로 어떻게 밸런스를 유지해야 된다. A 또는 B다 이거지. 적응하거나 환경에 적응하거나 밸런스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문장인데 이게 주어야. 이게 adapt가 동사지. 그지? adapt to 뭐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에 실제로 reinforce. 이게 동사고 이것도 동사고 이런 균형을 유지해야 된다. indeed는 뭐겠어? 부사지. 알겠지? 실제로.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거 분사구문 아니다. 알겠지? 그 다음 문장 중요해. 그 다음 문장. Depending on the type of bridge and the site. 그랬어요. 해석이 다리나 이런 땅의 유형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데 앞으로 depending on이 나오잖아. 알겠지? 문장에서 depending on이 나오면 뭐뭇에 따라서 이렇게 해석해 봐라. 알겠지? 이걸 뭐 분사구문으로 만들려고 하지 마. 알겠지? 자, 나중에 시험은 according to하고 depending to하고의 차이점이야. according to도 뭐뭇에 따라지. depending to도 뭐뭐에 따라지. 이게 다음에 토익 시험인데 여기까지는 가지 않겠어. 알겠지? 음. 자, 그래서 뭐뭇에 따라서 according to처럼 해석하세요. 알겠죠? 음, 이것에 따라서 자, 이 다리는 자, 뭐에 돼? 주변 환경물에 종속이 되기도 하고 그것은 또 어떻게 강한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Statement는 진술이지. 다리가 하나의 어떻게 그 땅이나 이런 그 다리의 유형에 따라서 그게 어떻게 환경에 속하기도 하고 그것이 두드러지기도 한다. 이렇게 해야지 해석을. 알겠지? 여기 봐. 해석. 자, 여기 봐. 강한 진술을 만든다는 게 뭔 말이야? 강하게 뭔가를 느낌을 전달한다는 거지. 알겠어? 어, 다리가 뭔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여기 우리 있잖아요. 원형육교. 그지? 상징물 아니야. 알겠어? 이렇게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라는 문장이죠. 그래서 자, 후자의 경우에 있어서 후자가 이거죠. 알겠어? 후자의 경우에 있어서 자, 이 다리는 must 자, possess 소유합니다. 뭘 가지고 있어야 된다? Intrinsic beauty, 내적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거지. 후자의 경우에서. 알겠어? 뭔가 표시를 나타냈더니 아름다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이런 아름다움인 즉슨 주격관계대명사야. Work within a surroundings. 자, 그 환경과 여기는 work는 어울리는 내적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단다. 어울리다 이렇게 해석해. 이해됐어?
그 다음에 간접 의문이다. 그 다음에 잘 봐라. 또 It's not acceptable. 그것은 자 acceptable. 그건 맞지 않아. 이 문장이야. 그것은 is not acceptable. 적합하지 않아요. 맞지 않아요. 그럼 이 그것이 뭡니까? 가짜 주어고 이게 진짜 주어지요. Create a bridge. 다리를 만드는 것은 옳지 않아요. 어떤 다리야? 또 관계대명사 나왔잖아. 주격 관계대명사가. 그래서 spectacular. 웅장하다 이거지. In itself. In itself는 뭐야? 자체적으로지. 자, 자체적으로는 웅장하지만 spoil, 망친다요. 그것의 local environment, 그것의 지역의 환경을 망치는 이런 다리를 만드는 것은 이렇게 가진 거지. 됐어? 그런 것은 it's not acceptable. 안 좋아요. 됐어? 마지막 문장들 봐. 마지막 문장들 좋잖아요. 내기가. 알겠지? 영작 내기도 여러분들 하는 거 좋잖아요. 왜냐면 가주어, 진주어 나왔지? 가주어, 진주어 문장에 다시 뭐가 나왔어? Bridge라는 주격 관계대명사 나왔지? 그래 안 그래? 주격 관계대명사 나오는데 뒤에 또 but이라는 게 있지? 그럼 spoil하고 어디하고 끊어가야 돼? 자, spectacular하고 또 같이 가자는 거잖아. 이해되지? 음, 문장 구조 잘 이해하시고 해석해라. 알겠지? 음. 자, 그래서 뭐다? 이 문장에서는 bridge고 integration은 뭐야? To the site죠. Integration 통합이지. 뭔가의 땅과의 조화 이런 거 아니니? Integration. 그래서 답은 사 번으로 오겠죠.